여러분들은 권력이라고 하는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십니까? 질곡의 시간을 보낸 한국 사회에서 권력은 참으로 많은 것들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권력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한국 사람들이 떠오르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힘을 통해서 혹은 억압을 통해서 얻어낼 수 있는 그 어떤 것을 떠올릴 것입니다. 권력은 이 사회를 유지하는 굉장히 중요한 가치입니다. 사람들이 사회를 형성하고 국가를 만들고 그 안에서 정치를 하며 살아가는 것은 권력이라고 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것에 순종 혹은 복종하는 가운데서 이 모든 질서들이 유지되어지는 것이죠. 하지만 한국 사람들에게 권력은 그러한 단순히 사회를 혹은 정치를 유지하는 질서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원하는 욕망을 강압적으로 얻어낼 수 있는 힘을 의미하는 것이죠. 물론 이것은 한국 사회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최근에 나온 책 중에서 기울어진 평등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토마 피케티와 마이클 샌델의 대담집인데요. 이 책의 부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와 권력은 왜 불평등을 허락하는가? 사실 이 책의 원제는 Equality입니다. 평등인 것이죠. 이 책의 부제에서도 잘 드러나고 있는 것처럼 자본주의 사회에서 부와 권력은 이 사회에 존재하는 불평등을 만드는 가장 근본적인 힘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책의 내용 중에 한 부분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날처럼 부유했던 적이 없습니다. 따라서 당연히 지금보다 훨씬 더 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가장 힘센 경제 주체들이 민주적 통제에 책임을 지도록 하고 공공재의 재원 조달에 기여하게 만드는 평등주의 의제를 야심차게 밀고 나가는 것을 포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문제를 놓고 이민자를 탓하고 국경이 지나치게 개방적이라고 비난하는 이민 배척주의 담론이 생겨났다고 봅니다. 기울어진 평등에서 토마 피케티와 마이클 샌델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이십일 세기 전 세계는 그 어느 때보다 그 풍요로움을 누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풍요로움에 만족하기보다는 자신이 가지지 못한 것에 더 불만을 느끼면서 사회적 약자들과 소수자들에게 책임을 넘김으로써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죠. 이 책은 이러한 측면에서 오늘날 평등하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평등하다라고 하는 것이 정말로 평등한지에 대해서 질문을 던집니다. 물론 우리는 자본주의 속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사회의 근본적인 불평등은 부와 권력이라고 하는 두 가지 중요한 요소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죠.
하지만 자본주의 사회에서 자본 혹은 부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측면에서 권력으로 전환될 수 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 두 학자가 바라보는 오늘날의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적 불평등을 만들어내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한국 사회든 아니면 이십일 세기 전 세계적인 현상이든 권력을 통해서 불평등이 재양산된다고 하는 것은 모든 이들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회적 불평등의 문제와 권력의 문제를 밀접하게 연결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권력에 대한 잘못된 생각은 사회적 불평등에 대한 왜곡된 인식을 안겨다 줄 수 있기 때문이죠. 사실 권력이라고 하는 것이 어느 정도 절제가 되어야만 사회적 평등이 유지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은 자유주의 정치 철학자들에게서부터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존 스튜어트 밀은 자유를 규정하면서 공권력을 제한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회적 다양성을 중요하게 생각했던 밀은 특정한 사람들이 권력을 가지고 그 권력을 주류적 흐름을 통해서 혹은 주류 세력만을 위해서 사용하게 될 경우 간접민주주의로 대표되어지는 민주적 다양성이 몰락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이처럼 권력은 그 어떤 측면에서건 제한되어지고 절제되어져야 됩니다. 권력이 사회를 유지하는 중요한 요소라고 해서 특정한 정치인이나 집단에게 무한정의 권력을 제공하는 순간 그 사회는 불평등뿐만 아니라 민주주의 체제를 무너뜨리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권력에 대해서 그리스도인들은 좀 더 엄격하면서도 정확한 인식을 가지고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기독교는 어쩔 수 없이 정치신학적 관점 속에서 세상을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근대 국가라고 하는 것은 토마스 홉스의 담론에서도 알 수 있는 것처럼 정치로부터 신 혹은 하나님을 떼어내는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십일 세기 이슬람 원리주의와 기독교 근본주의가 전 세계적인 극우 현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무슬림이든 그리스도인이든 권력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종교적 영향력을 정치적 영역으로 확장하려고 하는 왜곡된 인식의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성경에서 어떤 식으로 권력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정립함으로써 민주적 사회 속에서 교회가 이 민주주의의 발전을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의 본문은 로마서 십삼 장과 함께 권력에 대한 직접적인 가르침으로 유명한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베드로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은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전서의 저자는 권력을 가진 이에게 충성하라 혹은 복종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과거 한국교회에서 이 본문의 말씀을 로마서 십삼 장에 있는 말씀과 함께 군사 독재를 정당화하거나 부당한 권력의 무조건적인 복종과 순종을 강조하는 왜곡된 방식으로 사용되었던 것이죠. 천구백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를 돌아보면 한국의 기독교 근본주의자들은 외형적으로는 종교 분리를 외치면서 교회는 정치적 문제에 대해서 언급하거나 이야기를 나누지 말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뒤로는 군사 독재와 결탁하여 한국 사회의 왜곡된 정치 혹은 사회적 질서를 유지하는 데 종교적 정당성을 제공했던 것이죠. 그 덕분에 한국 교회는 군사 독재의 지원을 받아 급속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 올바른 권력에 대한 인식을 정립하지 못했기 때문에 한국 사회가 민주화되면 민주화될수록 더욱더 권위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오히려 오늘날 한국 교회는 한국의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극우 기독교 세력의 온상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본문의 말씀과 로마서 십삼 장의 말씀이 정말로 군사 독재나 혹은 전체주의와 같은 왜곡된 정치 권력에 대해서도 맹목적인 순종을 강요하는 말씀으로 이해되어야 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위에 있는 권력에게 충성하라 라고 하는 말씀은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그리스도인들이 충성해야 되는 권력이 맹목적인 혹은 그 어떠한 정당성도 가지고 있지 않은 혹은 부당한 권력임에도 불구하고 무조건적으로 혹은 맹목적으로 복종하라 라고 하는 의미가 아닙니다. 십삼 절에서 왕, 십사 절에서 총독이라고 되어 있는 이 세상의 권력자들은 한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악행을 행하는 사람을 징벌하고 선행을 행하는 사람에게 상을 주는 것이죠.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 말하고 있는 권력은 기본적으로 세상의 질서를 유지하는 공권력을 의미하는데요. 그 공권력은 악행을 억압하고 선행을 장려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복종해야 되는 권력의 정당성은 공공의 선을 지키기 위하여 노력하는 권력의 질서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십오 절에서 베드로전서의 저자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선행을 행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선행을 행하는 사람들 반대쪽에 있는 것이 무식한 말로 그리스도인들에게 억울한 누명을 씌우는 사람들입니다. 만약 그리스도인들이 악행을 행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한다면 믿지 않는 이들이 그들의 악행을 권력자들에게 고발하면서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처벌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하지만 사회 속에서 잘못된 행동으로 인하여 처벌을 받는 가운데서는 결단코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전할 수가 없는 것이죠. 지난주에도 설교한 것처럼 기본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대상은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믿는 사람들과 동의할 수 있는 사회적 윤리를 지킴으로써 그리스도인들의 선행을 통하여 믿지 않는 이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하는 것을 지난주에 우리는 배웠습니다. 그 연속성 속에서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권력에 대하여 복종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권력은 정당해야 합니다. 그 어떤 경우에도 부당한 권력에 대해서 성경은 맹목적인 순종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죠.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권력의 정당성은 결국 선을 행하는 이들을 장려하고 악을 행하는 이들을 억제하는 것을 기본적으로 전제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공권력의 기본적인 특징이 바로 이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 이 본문의 말씀은 굉장히 왜곡된 방식으로 부당한 권력에 대한 그리스도인들의 맹목적인 순종을 강조하는 방식으로 이해되었던 것이죠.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을 자세히 살펴보면 그리스도인들이 선행을 행한다면 믿지 않는 이들이 아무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나쁜 일을 한다 할지라도 정당한 공권력은 그리스도인들을 지켜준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가르침은 로마서 십삼 장에서도 똑같이 등장합니다. 로마서 십삼 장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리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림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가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학을 가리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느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아멘. 로마서 십삼 장에서 하나님의 사역자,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공권력을 가지고 있는 권력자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베드로전서에 있는 선행을 장려하고 악행을 제어하는 공권력을 가졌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재미있는 것은 로마서와 베드로전서는 쓴 사람과 쓰여진 시기 그리고 그 대상이 전혀 다름에도 불구하고 권력 혹은 공권력의 정당성에 대한 매우 유사한 관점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초기 기독교 공동체는 그 공동체의 특징, 지역, 그리고 다양한 가르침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공권력에 대한 어느 정도의 공통적인 인식을 공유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공권력 자체가 절대적으로 순종의 대상이냐 아니면 저항의 대상이냐가 아니라 어떤 공권력이냐, 어떤 권력이냐가 가장 중요한 것이죠. 기본적으로 권력으로 대표되어지는 공권력 혹은 국가의 존재 이유는 공공의 선을 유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만약 국가가 권력을 사용하여 공공의 선을 유지하고 악을 행하는 자를 제어하며 선은 행하는 자를 장려하며 그들에게 상을 준다면 로마서의 말씀이든 베드로전서의 말씀이든 그리스도인들은 이에 복종해야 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 반대의 경우 그리스도인들은 권력에 저항해야 됩니다. 정당성을 상실한 공권력은 더 이상 사회적 질서나 국가의 질서를 유지하는 올바른 하나님의 사역자나 하나님의 일꾼이 아니라 인간들을 억압하며 독재자나 특정한 사람들의 이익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폭력에 지나지 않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십 세기의 칼 바르트 같은 경우에는 교회와 민주적인 국가 혹은 법치국가 사이에 긍정적인 상관관계가, 독재국가와 교회 사이에 부정적인 상관관계가 존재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칼바르트의 이야기를 잘 살펴보면 민주적이면서 법치가 유지되어지는 사회 권력 혹은 공권력에 대해서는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법치가 유지되도록 혹은 민주주의가 유지될 수 있도록 협력하며 그 가운데서 시민으로서의 의무를 다해야 된다라고 가르치고 있죠. 하지만 국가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 모든 사회 집단을 지배하려고 하는 독재나 전체주의로 바뀐다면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의 이름으로 이에 저항해야 된다라는 것을 칼바르트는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이천 년 전 베드로전서의 말씀이나 이십 세기 칼바르트의 신학 속에서나 그리스도인들은 권력 자체에 대한 맹목적인 순종과 저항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권력인가에 대해서 집중해야 하는 것이죠. 정당한 권력과 부당한 권력을 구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믿지 않는 이들보다 권력의 문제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가져야 되고 또한 권력의 정당성에 대한 지혜를 가져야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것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은 그 권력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순종 혹은 복종해야 되는 권력인지 아니면 저항해야 되는 권력인지를 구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 한국의 근본주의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극우 기독교 세력이 문제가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들은 권력 자체에 대한 인식이 없는 상태에서 자신들이 원하는 권력자 혹은 정치인들을 하나님의 뜻으로 포장하거나 또한 그들이 원하지 않는 정치인을 악마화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대한 올바른 이해도 없는 것이고요. 정치학이나 혹은 세속의 권력이나 공권력에 대한 인식도 왜곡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한 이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덜먹이면서 공적 영역에서 정치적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들이 목소리를 내면 낼수록 한국 사회 민주주의가 더욱 공고하게 되고 법치주의가 유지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기독교 파시즘이 더욱 강력하게 작동하게 되면서 극우적이면서 극단적인 형태의 정치적 목소리들이 힘을 얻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것은 곧 독재나 전체주의를 찬양하며 민주주의 체제를 해체하려고 하는 잘못된 방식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올바른 권력과 공권력에 대한 인식을 가지고 이 세상 속에서 어떤 정치적 행보를 할 것인가를 고민해야 되는 시점에서 오히려 종교가 정치적인 가치를 왜곡함으로써 한국 사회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의 가치를 무너뜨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 어떤 경우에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도 시민으로서의 정체성도 올바르게 행사하고 있다라고 보기가 힘든 것이죠.
한국 교회가 극우 기독교의 문제, 왜곡된 정치 인식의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한다면 극우 기독교 세력의 몰락과 함께 무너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정당한 권력과 부당한 권력에 대한 올바른 신학적인 인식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신학적인 인식은 세상을 바라보는 그리스도인들의 세계관에도 영향을 미쳐야 하는 것이죠. 이를 통해서 한국 사회의 민주주의를 위하여 함께 참여할 것인지, 잘못된 정치 세력에 대하여 저항할 것인지를 결정하며 이 땅 위의 민주주의와 법치주의가 성숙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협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이천이십오 년 한국 사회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소명이라 저는 확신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